자, 더덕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네.
더덕에 양념을 두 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하게 되는 양념은 간장 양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하게 되는 양념은 고추장 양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유장 처리를 할 간장, 참기름, 그 다음에 청주 약간 필요하고, 고추장 양념에는 고추장에 다진 파마늘, 그리고 참기름, 깨소금에 설탕과 요거 올리고당이에요.
네. 오. 예. 예.
그리고 간장 약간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선생님, 그럼 더덕 고추장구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자, 오늘 더덕이 굉장히 튼튼하고 통통해요.
네. 어, 더덕이 너무 신선하고 좋죠.
예.
그래서 이 신선한 더덕으로 조리를 할 적에 이걸 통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이렇게 두드려서 납작하게 만들잖아요.
예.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신선하면 신선할수록 두드리다가 부서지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그렇죠.
맞아요. 결국에 이렇게 찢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소금물에 담궈둔 거예요.
예?
그래서 약간 유연한 느낌이 나도록 어, 약한 소금물에다가 좀 담궈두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휘는 느낌이 날 때까지 이렇게 좀 담궈두시는 거죠.
예. 아. 예. 한 번에 쭉 찢어지지 않고 그래도 이렇게 유연해서 이렇게 펴도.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두드려도 얘가 쉽게 어, 이렇게 부서지지 않도록 조금 이렇게 담궈 두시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담근 상태에서 이걸 반으로 잘라주시고, 아니면 반으로 잘라서 담궈 두셔도 괜찮아요.
네.
아주 큰 경우에는.
네.
이를 밀으실 적에도 좁은 쪽부터, 그러니까 조금 더 낮은 쪽부터 가볍게 밀어주시는데 너무 힘차게 밀지 마시고, 지금 조금씩 납작해지는 게 이제 느껴지시죠?
네. 아. 예.
이렇게 좀 납작해지면 이쪽도 조금씩 밀어주세요.
맞아요. 너무 세게 밀어버리면 이 더덕의 맛있는 맛과 향들이 날아갈 것 같아요.
부서져 버려요. 그렇죠. 그래서 두께가 너무 두껍지는 않지만 또 너무 얇지도 않게 요 정도 두께로 살짝 도톰한 느낌이 나게 손질을 해주시는 거죠.
오. 예.
그래서 낮은 쪽 먼저 가볍게 밀어주시고, 네, 이렇게 뭐 두드리는 방법을 하셔도 되고 고기망치 같은 것도 활용하셔도 괜찮거든요.
아, 더덕 향 정말 좋네요, 선생님. 예.
근데 빨리 하고 싶은 욕심에 너무 세게 밀거나 아니면 세게 두드리게 되면 그냥 퍽퍽 이 섬유질대로 같이 어, 부서져 버리는 일이 생기니까, 그쵸.
예. 맞아요. 뭉개지고.
이렇게 얌전하게 두드려서 준비를 해주세요.
예. 자, 이렇게 선생님께서 준비를 해주셨는데 보기만 해도 배가 부릅니다.
자, 네.
예. 저는 고기가 이렇게 쫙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laughs> 아, 사실 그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어서 인삼에 버금간다 그래서 사삼이라고도 하거든요.
예.
자, 요렇게 해서 그 손질을 한 더덕에 어, 아까 두 번 양념을 한다고 했잖아요.
네.
첫 번째 간장 양념, 그러니까 유장 처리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간장과
네.
참기름.
네.
원래는 이렇게 간장과 참기름만 가지고 발라요. 근데 이렇게 예, 요렇게 해서 하게 되면 한쪽으로 몰리게 되면은 부분적으로 간이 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농도를 조금 풀어주기 위해서 제가 여기에 술을 약간 섞었어요.
예전에 하던 유장은 예. 어, 이거 맛술이죠, 맛술.
그래서 네, 맛술 쓰셔도 되고 청주 쓰셔도 괜찮아요.
청주 쓰셔도 되고.
자, 그래서 골고루 섞은 다음에 더덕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네. 아, 이게 또 유장이라는 거.
네. 네, 그래서 네.
선생님, 유장을 하면 맛이 좀 달라지나요?
어, 이렇게 해서 먼저 한번 겉에 거의 코팅이 되는 느낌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유장 처리를 하게 되면은 양념 자체가 안쪽으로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더덕 바깥으로 돌게 되죠.
예.
그래서 더덕이 가지고 있는 그 형태나 모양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향도 안쪽으로 그대로 가둬둬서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아. 어, 코팅을 해주는 역할이네요.
그쵸. 그래서 이거보다 더 많은, 뭐 손님을 치거나 할 적에는 훨씬 더 많은 양을 쓰게 될 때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럴 때는 그냥 어, 부서지지만 않게 가볍게 버무리셔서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어, 그러게요.
네.
자, 이렇게 유장까지 저희가 마무리를 했고, 자, 그럼
네. 자, 그래서 일단 구운 다음에 다시 고추장 양념을 한 번 더 바르게 될 건데 지금 팬이 조금 달궈지는 동안에 고추장 양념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네. 네.
고추장.
네. 자, 근데요, 선생님.
네.
사실 이 더덕고추장구이, 이 더덕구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이거 할 때 이 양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우, 중요하죠.
저도 명절 때 엄마가 항상 이 더덕고추장구이 해주시는데, 엄마랑 많은 분들이 또 고민하시는 게 이 양념을, 고추장 양념을 미리 묻히고 한번 구워주느냐, 아니면 굽고 나서 묻히느냐, 이걸 고민 많이 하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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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유장 처리가 된 상태에서는 양념을 미리 해두셔도 돼요.
예.
왜냐하면 양념이 안으로 스미지 않을 거니까.
오. 예.
그죠? 근데 그대로 유장 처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양념장으로 바로 버무리면 안으로 자꾸 먹어 들어가게 되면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향도 사실은 조금 나빠지고 더 문제는 어, 삼투압 현상이 생기게 되면서 이제 수분이 많이 빠져나오게 돼서 질척질척한, 그러니까 구이답지 않은 상태의 모양이 갖춰지게 되거든요.
아. 예. 어. 예. 네.
여기에 단맛, 설탕 넣어주시는데 윤기도 도와줄 겸 해서 지금 올리고당을 좀 넣어주는데 설탕으로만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네. 네.
올리고당이 설탕의 한 반 정도 단맛을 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올리고당을 두 큰술 넣었는데 설탕으로 넣게 되면 한 큰술만 넣어주시면 돼요.
네. 네. 자, 윤기도 더해줘서 오늘 요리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여기에 지금 다진 파,
예. 다진 파.
그다음에 다진 마늘, 네.
네, 다진 마늘.
그리고 깨소금, 참기름까지 이제 넣어주시면 또 여기 같이 넣어주시겠어요?
예. 자. 네.
다 넣어주세요.
자.
자, 그러면 이제 양념장이 완성이 되죠.
양념장도 어렵지 않네요, 선생님.
아우, 그럼요.
아니, 더덕 요리는 그냥 조금 이제 고급 요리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만들기 어렵다 생각했는데, 자, 그럼 일단 유장이 된 우리 더덕을 먼저 한번 구워볼까요?
맞아요. 네. 구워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구우실 적에 두 가지 중에 이제 선택을 하셔야지 되는데, 어, 좀 전통적인 방법으로 하시는 거면 사실 석쇠구이를 하는데 석쇠구이로 이걸 달키려면 그러면 실제로 좀 번거롭잖아요.
네. 예. 맞아요. 집에서 하기가 이제, 예.
예. 근데 또 이제 그 직화불이 주는 특유의 맛이 있으니까 그건 또 포기하기 어렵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유장 처리한 상태에서는 팬구이를 하고 팬구이한 다음에 양념을 바른 상태에서는 석쇠구이를 한번 하려고요.
네? 어, 예, 예.
자, 그래서 일단 어, 지금 이미 이제 유장 처리가 되어져 있으니까 다시 기름을 두를 필요는 없는 거죠.
네.
그대로 구워주세요.
야. 한번 구워주시고.
자, 이때 이 유장 처리한 상태에서 구우면서의 이 목적은 재료가 가지고 있는 수분을 날리는 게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불은 조금 센 상태에서 구워주시고, 구우시면서 앞뒤로 좀 수분이 날아갈 수 있도록 좀 그러니까 노릇노릇한 이런 느낌이 좀 나도록, 예, 구워주세요.
어. 네. 예. 어, 맞아요, 맞아요. 사실 진짜로 이 더덕은 고기랑 비슷한 점 정말 많아요. 그렇지 않아요?
어, 맞아요.
왜냐면 지금 구울 때도 약간 노릇노릇한 느낌이 있어야 고기도 맛있듯이.
그쵸? <laughs> 그러니까요.
아, 오늘 한번 이렇게 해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좀 여기서 아예 나중에 고추장 양념을 바른 상태에서는 많이 못 구워요. 양념이 타버리니까.
타버리니까.
그래서 이 상태에서 거의 노릇노릇하게 다 익힌다고 생각을 하고 아예 그렇죠, 그렇죠.
네, 여기서는 불맛을 낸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바로 그거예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선생님, 사포닌은 어디, 어디에 좋아요?
어, 사포닌이 사실 인삼이 어디에 좋냐고 묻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렇죠.
아, 전체적으로 몸에 좋은 거구나.
뭐 면역력이나 뭐 이런 데도 이제 도움이 되고, 그래서 어 약간 이제 그 유사한 맛이 나서 보통 이제 유사하다 할 때 이제 사자를 써서 사삼이라고 하는 거죠.
예. 예. 아, 사사.
어, 예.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기본 양념을 하고 저 큰 보울 좀 주시겠어요?
예. 예.
자, 여기다가 좀 전에 우리가 이제 양념장 바른 것처럼 어, 이 양념을 어, 일일이 발라도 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버무려도 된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럴까요?
예, 그래서 양념을 넣고 제가 버무려 볼게요.
아, 선생님, 저는 인스턴트 식품보다 더덕을 먹으라면 더 이 더덕을 선택하겠어요.
네. 네. 아우, 당연하죠.
아, 아 인스턴트라고 하면 또 그런가? 그냥 제가 조, 제일 좋아하는 간식보다 오늘 이 더덕구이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gasps> 그쵸.
예.
자, 이렇게 이제 양념을 한 바른 상태에서 이제 이번에는 이제 석쇠구이를 할 거니까 요 양념한 거를 가지런히
예? 네. 네.
아.
놓고 이제 굽는데, 굽다 보면은 또 살짝 이제 물기가 나올 수도 있고 색깔이 조금 덜 묻는 부분들이 이제 그러면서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럴 때 이제 추가로 바를 양념장을 조금 이렇게 남겨두세요. 저처럼 이렇게 해서 나중에 한 번 더 어, 가볍게 발라주셔도 되죠.
네. 저희가 좋아하는 그 고추장에 그 고추 양념이 맛있는 그 향과 이 더덕 특유의 그 쌉쌀한 향 있죠? 그 향이 잘 어우러져서 아직 이제 불맛을 내지도 않았는데 그냥 먹어보고 싶어요.
네. <laughs> 근데 요 자체만으로도 이미 더덕이 익어진 상태고 그냥 이제 양념에만 버무려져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대로 사실 드셔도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촉촉하게 드실 분들 이렇게 드시고, 그래서 우리 또 불맛 내고 이렇게 구이로 또 먹으면 또 그 맛이 또 다르잖아요.
그쵸. 아니면 요즘은 이제 토치가 있어서 아예 또 토치로 활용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신 방법대로 어, 요즘 있는 그런 도구들 전부 다 활용해서 해주시면 되죠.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요 구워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아. 우후. 야, 근데 이 향 정말 좋은데 진짜로 왜 이게 고기 굽는 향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로
<laughs> 오히려 냄새가 또 한몫하죠.
이 불향이 그쵸, 직화가.
네, 맞아요. 그래서 어, 너무 또 타는 것도 사실 좋지는 않으니까 적당하게 요 향이 배일 정도로만 앞뒤로 들고 구워주세요.
예.
이렇게 돌려가면서.
선생님, 소-, 솔직히 조금 걱정했던 거, 우리가 이렇게 불 위에 살 때 이 가스레인지에 양념이 많이 떨어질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전혀 거의 그런 게 없어요.
네. 네.
떨어지는 게 많이 없어서 집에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왜 떨어지는 게 없냐면 아까 팬에서 수분을 한번 없애면서 구웠기 때문이에요.
예? 오, 진짜로.
그때 만약에 굽지 않고 그대로 굽게 되면 없어진 그 수분이 실제로 지금 떨어지는 거죠.
예.
익으면서.
아, 지금 굉장히 깔끔한데 제가 그럼 지금 이제 옮겨 담아 볼게요.
네. 솔 이용을 해서 조금씩만 더 발라주세요. 이렇게 색깔이 좀 더 예쁘게.
네. 아, 선생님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아, 그래요?
근데 궁중 요리 같아요. 궁중 요리.
<laughs> 요걸 좀 더 사실 정갈하게 하려면은 양쪽을 좀 잘라내고 이렇게 해서 이제 더 단정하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럼 아깝잖아요.
예. 아, 아깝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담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대신 이제 방향은 좀 맞춰주세요.
아.
이제 약간 뽀-, 뾰족한 쪽이 조금 아래였다면은 전부 다 뾰족한 쪽이 조금 아래로 가도록.
네. 아, 진짜.
그래도 만약에, 어, 퇴근해서 힘들게 일하고 집에 왔는데, 어, 식탁에 이런 요리 하나 있으면 괜히 행복해지잖아요, 사실.
예. 예.
나를 위해서 누군가가 이렇게 성의 있게 음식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줬다는 것 때문에.
제가 오늘 그 요리비결 하면서 오늘 또 표정이 좀 대단하게 좀 찐으로 나온, 나온 것 같아서 정말 이 더덕구이를 정말 좋아하는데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싶었는데 그게 오늘이라.
<laughs> 네. 아, 정말요?
예.
기다리셨던 요리예요?
아, 중간에 멘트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하고 지금 너무 넋을 놓고 보고 있어서 제가.
<laughs> 근데 생각보다 만드는 거 어렵지 않죠?
어, 예. 근데 사실 뭐 더덕 손질 정도가 예.
예. 맞아요. 더덕만 미는 게 이제 조금 피곤할 뿐인데 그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금물에 살짝 절였다 하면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예.
자, 이렇게 하고 예, 뭐 이제 조금 쪽파 있으면 가볍게 좀 이렇게 뿌려주시고.
예, 마지막으로. 예. 이제 손님 오거나 손님들이 오시거나 이제 가족들하고 이렇게 모였을 때 이 고추장, 이 더덕 고추장 구이 이렇게 접시 위에 싹 올려내면 정말 대접받는 기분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국만 있어도 그냥 고기 요리 아니어도 고기보다 더 반가운 어, 반찬이죠, 사실.
예. 그러게요.
네.
자, 이렇게 너무나 먹음직스러운 더덕 고추장 구이가 완성됐습니다.
오늘의 요리, 더덕 고추장 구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더덕은 반 가른 뒤 밀대로 밀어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진간장, 참기름, 청주를 섞어 더덕에 앞뒤로 발라줍니다. 고추장, 진간장, 설탕, 올리고당, 다진 대파, 다진 마늘, 참기름, 통깨를 섞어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달군 팬에 더덕을 올려 앞뒤로 구워줍니다. 그런 다음 더덕에 양념을 넣어 버무린 뒤 석쇠에 올려 구워주세요. 구운 더덕에 남은 양념을 발라줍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에 더덕을 가지런히 담은 뒤 송송 썬 쪽파, 통깨를 뿌리면 더덕 고추장 구이가 완성됩니다.